이곳은 은장고, 학기가 시작된 지 고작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았는데 이곳엔 이미 서열이 있습니다. 이미 주먹만 믿고 까부는 일진과 찐따는 확실히 구분이 되죠.
아, 재주도 더럽게 없지. 하필 뺑뺑이로 떨어진 데가 양아치 속을 은장고라니, 씨발.
준태는 중학교 내내 빵 셔틀로 살았기 때문에 고등학교 때만큼은 눈에 띄지 않으려고 최대한 없는 듯 살아야겠다고 다짐하긴 했지만 그러기엔 은장고는 호락호락해 보이지 않습니다. 자신보다 약해 보이면 이유 없이 괴롭힌다거나 자신의 힘을 과시하죠. 최효만도 그 일진 양아치 중 하나입니다. 이런 류의 사람들은 똑같죠. 학기 초는 자신이 몇 명을 자신 밑에 확실히 무릎 꿇릴 수 있는지에 따라서 본인의 위치가 달라진다는 사실을요.
오, 씨발, 이 새끼 남자네? 존나 커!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누가 봐도 여리여리해 보이는 체구, 피부도 하얗고 속눈썹도 긴 연시은의 외모는 누가 봐도 약해 보입니다. 하지만 최효만은 사람을 잘못 건드린 것 같네요.
씨발 새끼야, 이, 이거 안 풀어? 너 씨발 이것만 풀면 상황 파악 안 돼? 한 번만 더 내 반에서 날뛰면 눈 파버린다.
은장고 일 학년 연시은은 그야말로 화려한 데뷔전을 치르네요.
뭐야, 너도 구경 왔냐, 진가율? 너희들은 아직도 세트로 다니냐, 박후민, 고현탁?
이 네 명은 후에 은장고의 전설이 됩니다. 하지만 아직은 먼 이야기죠. 근데 초반 작화 바쿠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왜 양아치들은 항상 예상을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야, 이 씨발 새끼야.
최효만은 똘마니들을 옆에 끼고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까보다 확연히 당당해진 모습이네요.
뭐 저런 새끼한테 까였어? 와, 최효만이 병신 새끼 비겁하다? 뼈밖에 없는데 몸뚱이 백육십이 겨우 넘는 왜소한 몸. 애초에 싸움은 동등하게 시작할 수가 없는 건데 체급도 쪽수도 안 맞잖아 이 새끼들아.
주인공 연시은은 최효만과 똘마니들의 위협에서 무사히 벗어날 수 있을까요? 최효만 패거리가 걱정되는 건 괜한 걱정은 아니겠죠? 이천십팔 년 연재를 시작해서 지금은 이백삼십삼 화가 연재 중, 작년 십일월 웨이브에서 약한영웅 드라마가 방영되면서 다시금 원작 웹툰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도 처음 드라마를 보면서 연시은 빼곤 등장인물들을 새롭게 각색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자세히 보니 웹툰에서는 짧게 다뤘었던 연시은의 중학교 때 모습이 현재 드라마 약한영웅 클래스 원입니다. 웹툰에서는 중학생이었지만 각색 과정에서 고등학생으로 바뀌었고요. 본인밖에 모르던 연시은이 진정한 친구로 여겼지만 어떠한 사건으로 인해서 마음의 자물쇠를 걸게 된 진정한 친구인 수호와의 관계가 드라마에서 다루는 내용입니다. 웹툰의 프리퀄이라고 봐도 되겠네요. 회차가 거듭될수록 초반에 문제로 지적받았던 박후민, 바쿠의 얼굴도 개선이 점점 되어가고요. 은장고와 연합의 어마어마한 대격돌을 준비하고 있는 현재입니다. 꽤 볼량이 많이 쌓여 있어서 이번 주에 정주행 하시는 분들은 신나게 며칠을 달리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매일매일 업데이트되는 웹마의 웹툰 리뷰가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웹마는 내일 또 재미있는 웹툰으로 돌아옵니다. 웹바!